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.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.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. 이천십칠 년 일월 스무 살의 애비 코너라는 여인은 멕시코로 가족여행을 갔다가 물에 빠져 심각한 뇌손상을 입었습니다. 결국 그녀는 목숨을 잃었지만 네 명의 사람에게 장기를 기증하며 새로운 생명을 선물했습니다. 아버지 빌 코너는 딸이 너무 보고 싶은 나머지 네 명의 장기 기증자를 만나고 싶었습니다. 그러나 세 명의 기증자는 이를 거부했고 심장을 이식받은 루몬스라는 청년만이 이를 승낙했습니다. 루몬스라는 청년은 심장마비로 열흘밖에 살 수 없는 절망의 순간에 애비 코너가 기증한 심장 덕분에 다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루몬스는 내게 새로운 삶을 선물해준 애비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고마움을 아버지에게 전했습니다. 아마도 루몬스는 자신의 생애를 말할 때 심장 이식 전과 후로 나누지 않을까요? 우리가 역사를 말할 때 기원 전과 기원 후로 나눕니다. 하나님은 역사에 큰 분기점이 있듯이 그리스도인에게도 인생의 분기점이 있다고 가르치십니다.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기 전과 믿은 후입니다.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모순된 설명으로 시작합니다. 처음에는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라고 말한 반면 나중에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이라고 말합니다. 처음에는 살지 않는다고 말했다가 나중에는 산다는 말이 이상하지 않습니까? 이 모순된 선언이 진리가 된 이유가 바로 인생의 분기점이 되었기 때문입니다. 성경은 더 이상 살지 않는 삶과 내가 지금 살아가는 삶이 나뉘어 있다고 말씀합니다. 그렇다면 언제 내 삶이 둘로 극명하게 나뉘어졌을까요? 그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입니다. 십자가에서 나라는 존재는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. 옛적의 나와 십자가를 통과한 지금의 나로 말입니다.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예수님만 못 박힌 것이 아닙니다. 그분의 죽으심 안에 죄로 물든 나도 함께 죽은 것입니다. 예수님 없이 살아왔던 내 삶은 죄의 빚으로 파산이 났습니다. 끝났습니다. 아직도 이 상태에 머물러 계신 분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그 삶은 죄의 빚으로 파산되어 죽은 내가 예수님의 심장을 이식받은 삶입니다. 새롭게 된 삶은 예수님의 생명이 새로운 나에게 이식된 삶입니다.
그분의 가치관, 그분의 성품, 그분의 목적, 그분의 결과가 모두 새로운 나에게 이식되었습니다. 예수님의 삶이 내 삶이 된 것입니다. 예수님의 물질관, 예수님의 사업 마인드, 예수님의 직장생활 태도, 예수님의 육아 철학, 예수님의 대인관계 스타일이 내 삶이 된 것입니다. 그러나 예수님의 삶으로 바뀌었다는 말이 내 개성과 장점이 묻히거나 강제로 내 성향이 억압받는다는 의미는 아닙니다. 예수님의 삶이 내 삶에 덧입혀지면 답답하던 내 삶의 자리가 뻥 뚫린 것처럼 시원해지고 내 개성이 긍정적으로 발휘되며 내 장점이 올바른 방향으로 극대화됩니다. 그러므로 이제부터 나의 삶을 단순하게 내 것이라고 말하지 마십시오. 심장마비로 곧 죽을, 아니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없었던 루몬스가 에비 코너라는 여인의 심장을 이식받고 살게 되었을 때 단순히 자신의 삶을 자신의 것으로만 여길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. 루몬스는 심장을 이식받았을 때 생명을 선물받았다고 고백했습니다. 우리는 이 고백을 회복해야 합니다. 이번 고난주간에 나의 삶은 당신의 삶입니다 라는 고백이 인생의 산봉우리에서 울려 퍼지길 기대해 봅니다. 심장을 이식한 딸의 아버지 빌 코너는 청진기로 루몬스의 심장 소리를 듣더니 그의 안에서 내 딸의 맥박을 느낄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 당신의 심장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. 그리스도의 심장 소리를 느낄 수 있습니까?